오빠 뭐 만들어?
들켰다.
밤마다 자꾸 뭘 만드는 거야?
오징어는 살 안 쪄. 오징어 구워 먹자. 음. 이렇게 올려놓고 팔십 도에 오 분. 음! 벌써 냄새가 좋은데요. 저는 사실 오징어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뒤집어서 한 번 더 익혀줄게요. 다시 넣어주고, 자, 이거는 삼 분만. 삼 분에 얼마나 맛있는 오징어가 완성될지 기대되는데요. 삼 분 후에 뵙겠습니다. 아, 자, 오징어가 익는 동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두 제품을 한번 활용해 볼 거예요. 네, 이 제품은 네, 비타민씨가 가득한 국내산 토마토로 만든 네, 저당 토마토 케첩인데요. 네, 물 한 방울 없이 토마토로만 만들어서 아주 진하고, 그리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하고 스테비아를 사용해서 자, 백 그램당 칼로리가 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밤중에 먹어도 굉장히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자, 이 제품은 비타민 A가 가득한 국내산 당근으로 만든 제품이에요. 마찬가지로 물 한 방울 안 들어가서 아주 진하게 만들어졌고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당이 적어요. 그래서 근데 기본적으로 당근이 토마토보다 조금 더 달기 때문에 백 그램당 칼로리가 사십 칼로리 정도. 얘도 마찬가지지만 요 밤중에 먹어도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쭉. 자, 토마토 케첩은 보시면 색깔이 굉장히 연해요. 일반적인 케첩보다. 자, 그리고 자, 당근 케첩. 당근 케첩은, 당근 케첩은 그냥 당근인데? 이거는? 어.
자, 마요네즈를 뿌려서 섞어서 한번 먹어주도록 할게요. 숟가락은 숟가락은 준비 안 했네요. 자, 자릅시다.
오징어가 다 됐습니다. 한번 해줘야 되나?
뭐야, 그런데.
아, 오징어 원래 찢어 먹어야 제맛인데 이게 너무 뜨거워갖고 가위를 좀 써볼게요.
에? 가위가 왜 이렇게 생겼어?
음. 이게 아메가인데, 아메가이는 이런 식으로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세척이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짜잔.
어? 조립됐다.
자, 오징어 한번 잘라볼게요.
뭐야?
한 걸음 한 걸음 도착하셨습니다. 제가 하나씩 떠서 맛보게 해드릴 건데 맛 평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완전 처음 맛보는 맛인데? 이 세상에 없는 맛인 거 보니까 내가 처음 먹어본 당근 케첩이네.
지금 맞추는 거 아니고요. 자, 두 번째. 똑같은 부위에 반대편 부위로 할게요. 자, 두 번째. 아. 어, 그래요.
음.
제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케첩을 맞추면 상금을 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 이 세상에 없던 맛이었어. 제가 완전 처음 먹어본 맛. 음, 제가 그 케첩 마요네즈만 삼십 년 넘게 먹어온 그 입장에서 음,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처음 먹어보는 당근 케첩. 두 번째는 익숙한 맛이에요. 음, 익숙한 그, 음, 국내산 토마토의 향이 진하게 나는 딱 그런 맛인데 맛이 음, 살짝 연해. 그런 거 보니까 음, 저당 토마토 케첩이다. 음.
서 계신 기준으로 왼쪽이 첫 번째, 오른쪽이 두 번째였습니다. 안대를 벗고 정답을 확인하세요.
뭐야, 반대? 왼쪽이 첫 번째?
네.
오른쪽이 두 번째?
네. 정확히 반대로 고르셨습니다.
거짓말이지?
상금은 없는 걸로. 이거나 드세요.
거짓말이다?
근데 나도 먹을래.
저당은 살 안 쪄.
살은 내갔죠?
음, 오징어 살 안 쪄.
살은 내갔죠?
내가 오징어니까 내가 잘 찌겠다.
안녕 오징어.
음.
오늘 밖에서 자.
네?
뼈.
그래서 쭈는 뭐가 더 맛있어?
나는 저당 토마토 케첩이 내 스타일.
그래. 왜요?
그냥.
두둔.